오늘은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의원님과 함께 검찰개혁, 사법개혁과 또 정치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잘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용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제 법사위에서 여러 가지 뉴스가 있어서 그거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제 이제 법사위에서 조희대 대법원장 대선 개입 의혹 관련 긴급 현안 청문회 실시 계획서, 그리고 증인으로 이제 그 대법원장, 대법관들 그리고 직위원 판사 등을 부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대법원장을 국회에서 증인으로 부른 게 전례가 없는 일이죠. 처음이죠.
정확히는 처음은 아니고요.
예.
지난 5월 14일 날 청문회를 한번 했습니다, 이미.
아, 그때 근데 대법원장이 오진 않았죠, 대법관들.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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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진 않았는데 동일한 방식으로 청문회를 한번 했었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청문회를 처음 하는 것이다라고 국민의힘이 계속 주장하는데 그건 잘못된 주장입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간 5월 14일 날 하면서 그때는 대법관들은 대부분 안 나왔지만 다른 참고인들 그리고 법원행정처장 등이 출석해서 여러 가지 그 당시에 이제 재판이 진행됐던 내용들을 진술을 했죠.
예, 예, 예,
근데 그 당시에도 그 재판 자체에도 상당히 문제가 있었고 매우 이례적으로 재판이 됐지 않습니까? 대법원의 전원합의체 회부하고 9일 만에 판결을 다 해버렸고, 그다음에 배당이 되자마자 당일날 전원합의체로 다시 가져가기도 했고, 이런 이상한 점들이 있었고, 거기에 더해서 한덕수의 움직임도 매우 수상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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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대법원 전원합의체 일정에 맞춰서 한덕수의 정치 행보들이 달라지고 최종적으로 선고하는 날 출마 선언까지 해버렸죠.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한덕수가 마치 대법원의 판결을 미리 알고서 움직이는 것 같은 모습들이 좀 보여졌다는 이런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확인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직위원 판사 부분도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시는 것처럼 그 당시 왜 윤석열을 체포해서 풀어줬는데 풀어주면서도 그 기준이 그동안은 그 구속 시간을 1에서 1로 날짜로 계산하다가 왜 시간으로 계산해서 굳이 굳이 윤석열만 풀어줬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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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금 다시 날로 또 바뀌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 이상한 점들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분노하시고 사법부를 믿지 못하겠다라고 하시니 국민의 대표격인 국회가 이 부분을 검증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대법원장을 국회로 부르는 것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이제 삼권 분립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데 그것도 잘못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국회법을 읽어보면 그런 얘기를 못합니다.
예.
국회법 121조 5항에 보면 본회의나 위원회는 특정한 사안에 질문을 하기 위해서 대법원장을 출석시킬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럼 대통령도 부를 수 있나요?
대통령은 안 됩니다. 여기는 대통령은 없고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중앙선거관리위원장, 감사원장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중앙선거관리위원장 부를 수 있다.
맞습니다.
예.
명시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마치 큰 잘못이거나 삼권 분립을 위반한 게 아니라 그냥 국회법에 있는 것을 이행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저 한덕수 전 총리 이런 분들이 만났다고 민주당에서 의혹이 제기됐고 그게 이제 열린공감 TV에서 나온 얘기인데 열린공감 TV 측은 증인 채택이 안 됐고 여기에 대해서도 야당은 반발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글쎄요, 그거는 야당이 필요했으면 증인 신청하면 됐죠.
아, 야당이 신청하면 되는 것이다.
예, 증인 신청했으면 됐는데 그냥 회의, 퇴장해서.
예, 예. 예. 퇴장을 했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그 야당에서는 이제 그 과거에 5월에도 청문회를 했는데 이렇게 계속하는 것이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제 당선돼서 이제 진행 중인 재판이 중단된 상태인데 나중에 퇴임 후에 재판에서 이제 재판을 받아야 되니까 그 사법 리스크를 제거하기 위해서 사법부를 이렇게 압박하는 거다 이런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퇴임하시면은 중단된 재판을 계속 받으시게 되나요?
원칙적으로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국힘의 그런 주장도 동의하기 조금 어려운 게요.
예, 예.
만약에 재판을 받는 분이라면 오히려 사법부를 자극하지 않고 싶죠.
아, 그래서 그거는 그런 의도는 없는 것이다.
예. 예. 그래, 지금 국민들께서 사법부를 개혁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높고 특히 지금 내란을 청산하는 과정에서 법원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12.3 비상계엄 당시에 법원은 협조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것들이 다 의문점으로 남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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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국민들은 진짜 비상계엄 막으려고 국회 앞에 목숨 걸고 뛰어갔는데 그때 법원은 무엇을 했느냐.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청산하는 과정에서 법원은 왜 국민의 열망을 외면하고 있느냐, 왜 내란범을 풀어줬느냐, 그리고 재판을 왜 다 비공개를 하고 있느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그리고 대선에 함부로 개입해서 대선 후보를 바꾸려고 했느냐, 이런 의혹에 대해서 법원이 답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야당에서는 그 유죄가 이미 확정된 이화영 전 부지사 사건에 대해서 검사를 국회로 불러서 이제 연어 파티, 술 파티 의혹을 묻는 것도 말하자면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 때문에 같은 맥락에서 그러는 것이다. 그리고 또 이재명 대통령이 배임죄로 기소돼 있는데 배임죄를 폐지하는 것도 같은 맥락 아니냐 이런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배임죄는 이재명 대통령 사건과는 무관한 상황이고요.
예.
그리고 그 박상용 검사를 부른 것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뭐 연어 술파티.
예, 예.
박상용 검사는 국힘이 불렀습니다. 저희가 부르지 않았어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국힘이 주장하는 것들이 그냥 스스로 모순인 거죠.
예.
자기들이 증인 불러놓고 왜 민주당이 불러서 그걸 물어보려고 불렀냐라고 주장하면 저희가 이럴 때는 뭐라고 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제 법사위에서 국힘이 막 소란을 피우고 마치 이제 언론을 보신 분들은 민주당과 국힘이 서로 이렇게 정쟁하고 싸우는 것처럼 이해를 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과 같은 방식입니다.
예.
자기들이 박상용 증인을 불러놓고 왜 민주당이 그걸 물어보려고 불렀느냐 이렇게 얘기하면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박상용은 당신들이 불렀습니다. 이런 공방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다고 가만히 듣고 있을 수는 없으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에 대해서 저희가 논리적인 반박을 하는 과정을 국민들께서는 언론에서 이제 일부만 보시다 보면 마치 싸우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저희는 좀 많이 아쉽죠.
알겠습니다. 일부만 본 거일 수는 있는데 어제 이제 그 추미애 법사위원장께서 이렇게 한다고 윤석열 오빠한테 도움이 되냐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이거는 발언 자체에서 좀 국민들이 약간 답답함을 느꼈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아, 예. 뭐 발언만 놓고 보면 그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상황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당시 상황은 그 추미애 위원장께서 그 회의를 진행하는데 나경원 의원을 비롯한 국힘 의원들이 다 위원장석을 둘러싸고 회의 진행을 방해했습니다.
예. 예.
이건 명백하게 국회 선진화법 위반이거든요.
예.
심지어 나경원은 국회 선진화법 위반으로 지금 재판받고 곧 선고 예정인 사람입니다.
예.
그런데 반성하지 않고 또 나와서 국회 선진화법을 위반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나경원 의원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정치적인 의도입니다. 자신이 추미애 위원장과 대립각을 세우면서 당신의 뭐 인지도를 높이거나 아니면 야당의 국민의힘의 차기 유력한 뭐 지도자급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이 법사위원장을 그런 식으로 계속 악용하고 활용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정치적으로.
알겠습니다.
네.
이게 뭐 아까 야당과도 협의도 하고 공방도 벌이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국민의힘은 어쨌든 지금 저 교섭단체이기 때문에 상임위마다 간사가 필요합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나경원 의원을 간사로 선임하자 그랬는데 이제 민주당에서 부결을 시켰는데 나경원 의원을 선임하지 않는 게 아까도 국회 선진화법 위반 말씀하셨는데 과거에 그 민주당에서도 그런 분이 간사를 하시지 않으셨나요?
그러니까 국회 선진화법으로 재판받는 것 때문에 간사를 부결시킨 것은 아니고요.
아닙니까? 예.
그거는 뭐 100가지 이유가 있으면 그 중에 하나 정도 작은 이유가 될 수는 있겠죠.
예, 예.
근데 본질적으로는 이해충돌 문제 때문입니다.
예.
나경원 의원은 남편이 현직 춘천지방법원장입니다.
그래서 피감기관이에요. 피감기관의 장입니다.
예, 예, 예. 예.
그 국정감사 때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피감기관인 춘천지방법원장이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나올 것인데 자기 남편에 대해서 나경원 의원이 무엇을 질문을 하겠습니까?
예.
그리고 춘천지방법원에 뭔가 질문을 하거나 문제 제기를 하면 그거 막으려고 하겠죠. 이해충돌이 발생하는 전형적인 사례이기 때문에 사실은 법사위에도 들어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아예 애초부터 법사위에 들어오지 말게 해야 되는데 상임위 배정은 이미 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부분을 문제 제기하는 겁니다. 뭐 법사위원으로서도 자격이 없다, 이해충돌이다라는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지금 법사위가 내란 청산의 최전선인데 나경원 의원은 내란 특검의 수사 대상입니다.
예. 예.
비상계엄 해제할 때 윤석열 전화 받고 되돌아갔다는 의혹부터 시작해서 윤석열 체포 당시에 관저 앞에 가서 체포를 방해했던 핵심 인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 사람이 법사위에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본인에 대한 수사를 피하기 위한 이해충돌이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법사위원으로도 나가야 된다고 저희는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어제 사실은 관봉권 띠지 분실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사실관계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의원님께서도 검찰개혁의 필요성을 보여주는 종합 세트라는 발언도 하는데 관봉권 띠지 분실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네, 검찰이 수사를 잘한다라고 계속 강조해 왔는데 수사를 실제 본인이 잘하지 않고 있더라.
예.
그리고 증거 관리도 엉망이더라라는 것이 일단 드러났습니다.
예. 예. 예, 예.
게다가 더 나가서 증거를 은폐하거나 훼손시킨 것을 조직적으로 그 사실을 은폐하고 있다라는 것이 또 드러났죠.
예.
어제 최재현 검사가 얘기할 때는 자기 책임이다라는 얘기는 몇 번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한 대목이 있는데 이게 확인됐을 때 상급자에게 바로 보고하지 않았다.
예. 예.
그리고 자기가 남부지검을 떠나면서 같이 팀에 있던 다른 검사들에게도 이거 보고하지 말라라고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예, 예.
그 얘기가 저는 핵심이었다고 봐요.
예, 예.
조직적으로 이 관봉권 띠지가 분실되거나 혹은 훼손된 것에 대해서 은폐하고 있었던 것이죠.
알겠습니다. 금태섭의 아침저널 일부 지금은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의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지금 내란과 국정농단 그 전담재판부 원래 특별재판부 설치를 추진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로 또 위헌 논란도 있었습니다. 국회 재판권 추천은 삭제가 됐지만 사실은 지금 내란 재판이 진행 중에 있는데 재판부를 바꾼다는 데 대해서도 비판이 많습니다. 사실은 이번에 청문회를 개최하기로 결의를 하면서 지귀연 판사를 증인으로 신청을 했는데 진행 중인 재판의 재판장을 증인으로 부르거나 재판부를 바꾸는 일은 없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시나요?
그건 가능하죠. 우리 법에 있지 않습니까? 기피, 회피, 제척이라는 것이 진행 중인 재판의 재판부를 변경하는 절차하고 방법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는 특검이나 검사들이 기피 신청해라라는 주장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고요.
예, 예.
또 하나는 진행 중인 사건이라도 다른 재판부로 병합돼서 이전되거나 뭐 이첩되거나 하는 경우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비일비재합니다.
아, 그거는 이제 소송 과정에서 뭐 양측의 신청이나 아니면 판사가 회피하거나 하는 건데 국회가 법을 개정하거나 또 이래가지고 하는 경우는 없지 않습니까?
아니, 과거에도 있었죠. 반민특위 같은 경우에도 특별재판소 같은 것들을 다 만들지 않았습니까?
아, 반민특위의 특별재판소가 전례다.
예.
예, 예.
네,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불가능하지는 않고요.
예.
특히 우리 헌법에는 판사의 자격은 법률로 정하도록 하고 있고 법원의 조직도 법률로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느 재판부를 어떻게 구성할지 그리고 사건 배당을 어떤 방식으로 할지는 기본적으로 법률로 정하는 사항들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사실은 지금 말씀대로 하면은 법률로만 정하면 되니까 특별재판부 같은 거를 정해도 특별법원 같은 거를 만들어도 아무 문제가 안 된다는 취지신가요?
당연히 특별재판부 새로 만들어도 되고요. 그 특별재판부를 만드는 것이 그리고 결국에 사건을 이전하거나 배당하는 것이 결국엔 대법원장이 인사 명령을 통해서 하는 방식이에요.
예, 예.
그리고 추천도 법원 내부에서 하도록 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추천을 지금 단수로 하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외부에서 개입하지 않고.
민주당 법안에 의하면?
그건 이제 더 논의를 해봐야 되는데요.
예, 예.
어쨌든 간 추천 자체를 저희는 이제 법원 내부에서 하는 것을 중심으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원 내부에서 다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정부조직법 개편에 따라서 검찰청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검찰의 직접 수사 기능은 행안부에서 신설되는 중대범죄수사청으로 넘어가고 검찰은 기소만 전담하게 되는데 이제 검찰의 보완 수사권 존치 문제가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신중론을 주문한 것으로 보이는데 의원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대통령께서는 보완 수사권 자체의 신중론을 얘기하신 건 아니고요.
예.
그 검찰개혁에서 제도 설계 전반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게 철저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밝히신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꼼꼼하게 살펴서 제도를 설계하려고 합니다. 다만 보완 수사권 관련해서는 어제 청문회도 그렇고 저희가 청문회와 공청회를 여러 번 했는데 검찰에 보완 수사권을 주면 안 된다, 특히 직접 수사를 할 수 있는 것을 주면 안 된다라는 것이 출석했던 전문가들의 중론이었습니다.
예.
게다가 개별 케이스를 봐도 검찰은 수사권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소권 자체도 견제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많이 지금 얘기가 되고 있죠. 어제 그 쿠팡 사건 같은 경우에도 검찰이 기소권으로 누군가를 봐주게 했던 사건인데 검찰에게 기소권을 온전히 주는 것마저도 견제가 필요하다라는 목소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기소권도 약화되고 수사권이 없어지면 사실상 이제 또 그 명칭도 사라져서 한국에는 검찰이 없어지는 셈인데 지금 유엔에 가입돼 있는 한 200여 개의 국가 중에 검찰이 없는 나라는 거의 없지 않나요? 어떻게, 예.
검찰이 없진 않죠.
예.
검사가 있기 때문에 검사가 존재하는데 검찰이 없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고요.
검사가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검사들의 집합체를 검찰이라고 부를지 공소청이라고 부를지 이런 차이인데 검사 제도나 검사의 역할 자체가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바꾸는 것에 대해서 불안해하시거나 문제 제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이해는 됩니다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외국의 주요 사례들, 특히 OECD 선진국들 보면은 대부분 수사기소 분리돼 있고 검사가 직접 수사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법상 수사권이 만약에 있는 경우라도 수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나라만 굳이 왜 이렇게 검사가 수사를 하면서 이렇게 많은 문제를 만들어 왔는지, 게다가 검사가 수사해서 나쁜 짓 했다는 걸 넘어서서 이제 정치적인 집단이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어제 청문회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느 공무원이 국회에 나와서 그렇게 뻣뻣하게 국회의원에게 오히려 고성을 지압하고 고압적인 자세로 합니까? 국회의원을 대한다는 건 국민을 대한다는 의미거든요. 저희 개인을 존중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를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 그리고 그 국회의원의 질문을 존중하라는 의미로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국회의원에 대해서도 공개적인 자리에서 고압적인 자세를 했다면 그 뒤에서 국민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국민들에게 얼마나 심하게 했을지가 눈에 빤히 보였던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모든 문제를 좀 해결하자라는 것입니다.
예, 검찰 개혁을 해야 된다는 데 대해서는 아무도 불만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그동안 그 패스트트랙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예전에 검수완박도 했었고 그 전에 이제 문재인 정부 초기에는 특별수사는 검찰에 맡긴다고 했었는데 이제 현장에서는 이게 너무 복잡해지니까 범죄 피해자들이 어떤 피해를 호소해도 오래 걸린다. 그리고 지난번 그 내란 계엄 이후에 내란죄 사건에서 공수처가 수사하느냐, 경찰이 수사하느냐, 검찰이 수사하느냐, 이게 중수청도 생기고 하면 너무 복잡해서 형사사법 절차가 오히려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는 비판이 있는 건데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미국은 수사기관이 몇 개 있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40개가 넘습니다. 미국은 더 잘 돌아가고 있죠. 수사기관이 폭주했거나 뭐 검사와 유착해서 검사가 장난쳐서 누군가가 잘못됐다는 얘기를 미국 소식을 거의 들어본 게 없을 겁니다. 심지어 공소권 남용이라는 것은 미국에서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판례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수사기관이 많아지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수사기관을 전문화시키고 수사기관 간 견제를 시키는 것이 오히려 필요하고요. 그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관할에 중첩이 되는 것들은 조정하는 역할을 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도 현재 경찰과 공수처 그리고 현재 이제 검찰이지만 검찰의 수사권을 경찰로 다 이관해도 상관없습니다, 사실은.
아, <laughs>
그러나 경찰의 비대화 문제 때문에 중수청을 만들면서 전문화와 견제를 시키는 것이죠.
예, 예. 그러니까 그 뭐 검찰개혁 말씀은 이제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정치 현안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미국을 방문 중입니다. 한미 관세 협상이 이제 그 타결이 됐다고 대통령실에서도 말씀을 했고 국민들이 좀 불안을 내려놨는데 지금 다시 이 대통령은 그 미국이 원하는 대로 3,500달러 그 현금 투자를 하면 IMF 같은 금융위기에 직면할 거라고 우려를 했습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은 지금 어떤 상태고 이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제 대통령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게 현재 우리 한국의 외환 보유액이 4,150억 달러 정도입니다.
예. 예.
그런데 현금으로 3,500억 달러를 투자를 하게 되면 외환 보유액이 상당히 낮아지게 되죠. 지금 뭐 국제기구인 IMF나 뭐 BIS 이런 곳에서는 대한민국의 경제 수준에 맞는 적정 외환 보유액을 한 7천억 불, 5천억 불에서 7천억 불 사이 정도로 제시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국내 전문가들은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한 8천억 불 정도를 보유해야 된다. 이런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3,500억 불을 투자하지 말아야 된다는 의견이신가요? 지금 그렇게 해야 될까요?
아니죠. 그런 건 아니죠.
예.
그 투자의 방식들은 이제 뭐 시차 같은 것들은 당연히 뭐 여러 가지 조정이 가능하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정부에서 얘기하고 저도 동의하는 것인데, 달러 스왑을 무제한으로 열어라라는 거예요. 외환 스왑을 무제한으로 열어서 우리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외환 보유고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자는 거죠.
알겠습니다. 외교관에서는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의원님과 함께 정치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